선생님 원래 이렇게 하잖아요. 방송에서 봤어요.
아, 너무 웃기네.
구독 할게요.
자, 자, 이, 사, 이 사각형 넓이를 주어졌다. 자, BC 길이 구하시오. 자, 요거 뭔지 몰라. 근데 주어진 각이 이쪽 각, 이쪽 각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형을 이쪽으로 두 개 쪼갭니다. 얘랑 얘를 써야 되니까 이렇게 나누면 안 돼.
네. 네.
어. 자, 그럼 이제 삼각형 A, B, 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4 루트 3 곱하기 사인 몇, 몇 도? 자, 끼임각 150도인데 150도가 아니고 그렇지 30도로 쓴다고.
30도.
아, 유정이 쌤 잘하는데?
자, 그럼 사인 30도는 몇?
2분의 1.
그치. 오. 그래서 얘가 2분의 1이니까
이야, 너무
혹시 죽여버리겠다.
자, 2, 2 다 지우고 8 루트 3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BCD의 넓이 이제 표현할 건데 자, 한 변은 12로 알고 있고 한 변은 X로 몰라요. 그 다음에 끼임각 사인 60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자, 이 전체 넓이가 56 루트 3이래.
네.
그럼 이쪽이 지금 8 루트 3 나왔으면 이쪽은 몇 루트 3인 거야? 전체가 56 루트 3이래. 그럼 56에서 8 뺀 거지.
네.
이게 맞아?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게?
48?
자, 48 루트 3이다. 그래서 이게 48 루트 3이다 해서 풀면 돼요. 자, 얘는 약분해서 6이고 <clears throat> 얘는 2분의 루트 3 돼서 자, 3 루트 3x가 48 루트 3이다. 그럼 루트 3, 루트 3 지우고 3 약분하면 16이 답이 나오겠네요.
그렇군요.
너 뭐 했어 혹시? 아 뭐야?
쌤 앞에 쓴 편지인데.
자, 222번 뭐 표창이 그려져 있다 이거. 표창이냐 이거?
오.
이 커터칼로 막 이런 거 만들어 갖고 장난쳤던 것 같기도 한데.
네?
네?
누가요? 선생님 폰에다가요?
저,
선생님이요?
저요?
선생님을 커터칼로 찌르시.
나, 나 어렸을 때.
네?
에이, 선생님 이렇게 위험장 하시면 안 됩니다.
어우.
너희는 그런 장난하면 안 돼.
선생님 스승의 날이 언제죠?
5월, 5월 10,
불안한데.
알고 있었습니다.
5월 10.
15일.
딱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근데 진짜로 정말 진심으로.
불안까지 마, 마라.
레알 100% 목숨을 걸고.
자, 이 마름모래, 마름모.
아니 근데 더 충격받은 게 선생님이 어릴 때 이걸 만들었다고요?
이런 거 내가 만들진 않고 막 좀 거칠게 노는 애들 이거 커터칼 잘라가지고
쌤 너무 옛날 사람 아닙니까? 쌤 혹시 국민학교 나왔습니까?
커터칼 잘라가지고 만들었다고요?
그 투명 테이프 막 붙여가지고 이거 이렇게 표창장 막 던져갖고 이거
왜요?
왜 그러시?
꽂히고.
어이쿠야. 위험한
개멋있다.
자, 그러고 놀았다.
아직도 커터칼 가지고 장난치는 애 많아요.
아, 그래?
그래서 저희 반 어떤 사이코패스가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하고 불 껐다고 갑자기 그 가위를 가위 두고 왔네? 가위를 약간 잡고 그거를 어떤 애 팔에다가 콱 한 거예요. 그냥 또라이밖에 없어요.
아, 정말.
어떤 애는 또 갑자기 지원한다고 거- 그 가위 들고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가위 들고 선생님 저 보세요. 딱 얘가 <laughs> 얘가 <laughs> 선생님 말리는데 계속 이러고 있어요.
제정신이 아닌 애들이 많구나.
저희 반 진짜 미친놈들밖에 없어요.
자, 자, 이 문제는 이거 사각형 넓이를 하나 구해가지고 몇 개냐, 이게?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지.
여덟 개요, 여덟 개.
그 곱하기 8 하면 되는데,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? 지금 네 변은 다 알거든?
가로 세로 곱하기.
그럼 뭘 알아야 돼? 각 하나 알아야 되거든.
네.
그럼 각 하나가 몇인지 어떻게 찾아?
잘.
자, 여기 가운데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몇 도죠, 이게?
108, 306.
100, 360도죠?
네.
자, 360도인데 이게 지금 몇 개의 각으로 이루어져 있니?
여덟 개야.
그치, 8개로 이루어져 있죠?
360 나누기 8.
어, 그러면 이거 각 하나가 몇 도일까? 아니면 1, 어?
30도!
뭔 소리야?
뭐가요? 근데 뭐죠? 여기?
지금 그리다 말하는데 이 똑같은 게 반대쪽에 또 있잖아.
45.
그쵸, 45도죠?
45구나.
어.
미친놈이죠.
아깝다.
자, 그래서 두 변 알고 끼인각 아니까 이거 사다리, 아니, 평행사변형 넓이 구할 수 있겠네.
네.
그치? 그래서 평행사변형 넓이 1 곱하기 1 곱하기 사인 45도. 자, 이건 2분의 1을 한다, 안 한다?
안 한다.
안 한다. 어. 그래서 얘가 사인 45도가 몇?
2분의 1. 2분의 루트 2?
2분의 루트 2, 그치? 자, 2분의 루트 2. 그래서 이 사각형 넓이 하나가 2분의 루트 2고 이게 8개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8 하면 답
그래, 8개.
4루트 2.
나오겠네요.
근데 쌤은 저런 거 안 던지셨어요?
던졌겠지.
선생님 개구리입니까?
뭔가
그거 혹시?
기억 안 나.
재밌을 것 같은 거 던지지 않아요?
근데 그건 질문이 없었는데 왜 하시는 거죠?
안 해도 되나, 이거?
선생님 단풍나무 같이 생겼어요. 약간 돛담배처럼 생기기도 했고 하트처럼 생기기도 했고.
쌤 이제 수학 상을 해보시죠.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어, 싫어요. 선생님 수상하기 싫어요.
네, 30분 나 30분 동안 수학상만 합시다 이제.
저 수상하면 진짜 겁나 수상해요.
알겠습니다.
레알 개노답.